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호세아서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호세아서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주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네가 지은 죄가 너를 걸어 거꾸러뜨렸지만 너희는 말씀을 받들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이렇게 아뢰어라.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자비롭게 받아 주십시오. 수송아지를 드리는 대신에 우리가 입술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다시는 아시리아에게 우리를 살려달라고 호소하지 않겠습니다. 군마를 의지하지도 않겠습니다. 다시는 우리 손으로 만들어 놓은 우상을 우리의 신이라고 고백하지도 않겠습니다. 고아를 가엽게 여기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하는 병을 고쳐주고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겠다. 그들에게 품었던 나의 분노가 이제는 다 풀렸다. 내가 이스라엘 위에 이슬처럼 내릴 것이니 이스라엘이 나리꽃처럼 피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뿌리를 내릴 것이다. 그 나무에서 가지들이 새로 뻗고 올리브나무처럼 아름다워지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향기롭게 될 것이다. 그들이 다시는 내 그늘 밑에 살면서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거둘 것이다. 포도나무처럼 꽃이 피고 레바논의 포도주처럼 유명해질 것이다. 에브라임이 고백할 것이다. 나는 이제 우상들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에게 응답할 것이다. 내가 너를 지켜주마. 나는 무성한 잣나무와 같으니 너는 필요한 생명의 열매를 나에게서 언제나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여기에 쓴 것을 깨달아라. 총명한 사람은 이것을 마음에 새겨라. 주님의 길은 올바르다. 이런 백성은 그 길을 따라 살아가지만 죄인은 비틀거리며 넘어질 것이다. 아멘. 은혜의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 현장에서 그리고 온라인으로 말씀을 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풍성한 말씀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호세아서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오늘은 호세아 마지막 장을 함께 묵상하게 되겠습니다. 호세아서의 주제는 하나님을 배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나에게로 돌아오라. 나에게로 돌아오면 너희는 나의 용서를 받고 회복과 치유를 경험할 것이다. 이것이 호세아서의 주제입니다. 모든 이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호세아서 십사 장에 다 담아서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여전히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죠. 일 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아 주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이 절 말씀에 너희는 말씀을 받들고 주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이 당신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내가 지은 죄가 너무나 크고 무지막지해서 너를 걸어서 거꾸로 때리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주님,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를 자비롭게 받아 주십시오 라고 고백한다면 하나님은 너희의 고백처럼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자비롭게 받아 주신다라는 겁니다. 돌이킴은 방향의 전환입니다. 마음의 변화이고 그래서 전인적인 회개를 의미하는 겁니다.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잘못된 인생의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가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전에는 수송아지를 드리면서 이것이 나의 우상이다. 이 우상이 나를 지켜주고 안전하게 하고 안락하게 할 것이다 했던 그 마음을 바꿔서 하나님, 이제 우리는 아시리아에게, 권력 있는 자에게 우리를 도와달라고 더 이상 그들에게 호소하지 않겠습니다. 군마를 의지하지도 않겠습니다. 강력한 힘이 나를 지켜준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 또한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우리 손으로 만들어 놓은 우상을 우리의 신이라고 고백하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것들 다 내려놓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는 이런 철저한 내려놓음의 결단입니다. 이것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라고 했던 그 마음을 내려놓고 뭐라고 고백할까요? 고아를 가엾게 여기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고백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지식과 명예와 권력과 힘과 관계와 내가 원하는 안락함과 평안함도 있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정말 과연 우리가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장담할 수 없죠.
우린 다 있으면 좋고 거기에 더해서 주님도 있으면 좋습니다. 이게 우리 고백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다 내려놓고 이런 고백 드릴 수 있게 축복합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건지실 분은, 나를 살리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고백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돌아와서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이 귀한 고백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전에는 하나님은 뒷전에 두고 살기 위해서 우상을 섬기고 살기 위해서 군마를 의지하고 살기 위해서 외세의 도움을 구했다면 이제 회개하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면 주님께서 그렇게 그 고백대로 하신다는 겁니다. 주님밖에 없는 인생을 살게 하시는 것이죠. 내가 너의 반역의 병을 고쳐주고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겠다. 사절 말씀이, 이 말씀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겠다. 기꺼이가 무슨 말씀일까요? 자발적인 사랑입니다. 의무적인 사랑도 아니고요. 자발적인 사랑. 누가 뭐라고 했어가 아니라 내가 원해서 너희를 사랑하겠다. 사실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기다리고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리고 돌아오는 저와 여러분들을 더 사랑하시는 거예요. 이 아버지의 사랑이죠. 그들에게 품었던 나의 분노가 이제는 다 풀렸다. 재미난 표현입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분노를 가지고 계셨대요. 왜 분노할까요? 믿었던 저와 여러분들이 배신하니까 그 배신감에 마음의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겁니다. 분노는, 하나님의 진노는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에요. 징계라고도 얘기하시고 어쩌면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를 멸하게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도록 만드는 계기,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입니다. 오 절 이하에 내가 이스라엘 위에 이슬처럼 내릴 것이니, 여러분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침에 새벽에 이슬로 표현했잖아요. 잠시 왔다 사라지는 그 모습으로 비유했다면 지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위에 이슬처럼 내린다는 거예요. 이슬은, 이슬은 표시가 나지 않지만 대지를 적시고 또 모든 식물들이 물을 공급받는 그 원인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슬을 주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이슬이 되겠다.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슬, 주님이 주시는 가을비와 봄비, 주님이 주시는 무언가를 기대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내가 너에게 이것을 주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가 원하는, 너에게 필요한 그것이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희의 생명이다. 내가 진리다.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것 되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그 좋은 것을 바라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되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를 살리는 이슬이 될 것이다. 너를 살리는 생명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회복됩니까? 나리꽃처럼 꽃을 피우고 백향목처럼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뻗어내고 올리브나무처럼 아름다워지고 백향목처럼 향기롭게 될 것이다. 완전한 변화요. 전인적인 변화입니다. 뿌리를 내리고 자라고 가지가 뻗어지고 향기를 내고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포도나무처럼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우리의 인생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때에, 우리를 만나주실 때에, 아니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 품에 안길 때에 이런 은혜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새롭게 하시는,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이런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자, 과연 여러분에게 적용 질문을 드립니다. 나는 이런 은혜를, 이런 복을 누리고 있는가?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누리고 있지 못하다면 이유는 무엇일까? 라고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팔 절 말씀에 에브라임이 고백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이제 우상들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전에는 그 우상 쫓아간다고 정신이 없었어요. 이런 우상 저런 우상 다 찾았습니다. 근데 이제 나는 그 우상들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 고백과 함께 나에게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입술에 다시 한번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같은 고백이에요. 세상의 좋은 것과 세상에서 내가 추구했던 그 모든 것과는 이제는 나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에게 응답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하나님의 약속이죠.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약속의 은혜가 끝나지 않습니다. 너는 필요한 생명의 열매를 나에게서 언제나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풍성한 복을 언제나 공급받는 것. 다함이 없는 하나님의 공급하심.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은혜와 이 은총을, 이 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구하기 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여러분이 하나님의 품에 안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풍성한 그 품 안에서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이 땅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내려주십시오. 가져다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가 많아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품에 우리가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 품 안에는 온갖 풍성한 것이 다 있습니다. 그 품 안에서 누리며 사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경험하기 축복합니다. 호세아서를 마무리하면서 지혜로운 사람은 여기에 쓴 것을 깨달아라. 아무리 호세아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이 완전히 새롭게 되고 변화될 것인다라고 이야기한들 깨닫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깨달음의 지혜. 듣고 읽고 접하고 깨닫게 하십시오. 깨달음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총명한 사람은 이것을 마음에 새겨라. 마음에 새기라. 주님의 길은 언제나 올바르다. 의로운 백성은 그 길을 따라 살아가지만 죄인은 비틀거리며 넘어질 것이다. 이 진리를 가슴에 새길 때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비틀거리고 넘어지지 않고 올곧게 바르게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새기고 여러분 삶의 상황에서 비틀거리지 마시고요, 넘어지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올곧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십시다.